할렐루야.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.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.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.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풍수로 찬양할지어다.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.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. 할렐루야. 시편 백오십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. 이 찬양은 할렐루야, 하나님께 찬양합시다. 모두들 찬양합시다. 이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. 우리 도봉교회 교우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!